안녕하세요. 우리 사장님들 어제 했던 이야기를 계속 연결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제가 4차 산업혁명은 그죠? AI가 우리 일자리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초연결성 그리고 집단지성으로 연결된다고 이야기를 잠깐 해드렸었어요. 그 부분 중에서 또 오해의 소지가 있는 부분은 AI가 저희 인력을 대체하기 때문에 사실은 맞아요. 누군가는 AI로 인해서 생계가 위협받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누군가는 AI를 통해서 더 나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지금 시대는 너무 좋은 시대이지만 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지금 시대는 너무 힘든 시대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는 저 또한 인정을 합니다. 그럼에도 저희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무언가를 찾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AI가 생계를 위협하고 우리 사장님들의 삶의 터전을 위협하는 존재가 아니라 정말 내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활용할 수 있는 도구로 4차 산업혁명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때 가장 필요한 게 초연결성 그리고 집단지성이라는 거죠. 초연결성은 맞아요, 사장님. 우리 사장님들이 지금 만나고 있는 분이 누구인지를 먼저 점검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예를 들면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렵고 아니면 매일매일 우리가 만났을 때 긍정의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느냐 없느냐. 많은 부분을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사장님, 저는 사실은 제가 끊임없이 공부를 합니다. 어제도 6시간, 그죠? 6과목을 시험을 보고, 그리고 그 일 하기 이전에도 제가 또 마케팅 수업을 따로 선생님을 찾아가서 배워오고, 그 수업이 한 5시간? 어제는 정말 하루 종일 풀데이로 저를 채워넣는데 되게 많은 시간을 쓰거든요. 제가 왜 그렇게 노력을 하냐라고 했을 때, 저는 저를 분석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사장님. 제 사업체를 분석하고 싶고 누군가와 이야기하면서 그 사람의 삶에 대해서 분석을 해주고 싶은 거죠. 요청을 했을 때만. 예. 왜 분석을 해야 되냐라면 내가 내 거를 분석하지 못한다라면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쪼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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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테일하게 분석하지 못한다면 우리 사장님은 그죠? 좋은 결과를 가지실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또한 초연결성, 정말 최고의 지성을 갖고 있는 그 분야에서 그렇게 견해들을 갖고 있는 선생님들을 찾아가서 만나서 듣고 배우고 그 연결성으로 그리고 그 선생님들의 지인을 통해서 또 제가 만나는 사람들을 자꾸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셔야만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갖고 있는 환경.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지인 영업을 한다가 맞지 않는 부분은, 그죠? 우리는 사람인지라 내가 무언가를 누군가한테 주려고 할 때 내가 조금 불편하고 어려운 사람은 본능적으로 찾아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와 비슷한 수준이거나 아니면 나보다 조금 더 편한 사람을 찾다 보면 우리 사장님들의 초연결성을 가질 수 있는 환경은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지인 영업을 그렇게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정말 우리 사장님들이 열심히 하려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우리 사장님들을 분석하시고 우리 사장님들이 만나시는 사람들을 바꾸시고 어떻게 하면 내 핵심 경쟁력을 키우고, 그죠? 나만의 키운 경쟁력을 키워줄 수 있는 선생님을 만나러 가시고, 그게 제가 했었던 방법이에요. 나를 분석하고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을지를 제가 결정을 하고, 그리고 그렇게 이미 하고 있는 선생님을 찾아가서 배웠다라는 거죠, 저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집단지성이었던 것 같아요. 그분의 어깨에서부터 제가 다시 저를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분들이 만들어 놓은 20년의 마케터분이 만들어 놓은 프로세스를 가지고, 그죠? 그 다음에 10년이 넘게 온라인 마케팅에서 정말 전문분이었던 선생님을 통해서 그들을 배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제 네트워커 10년 이상의 노하우와 온라인에서 10년의 노하우와 마케팅에서 최고이신 분의 20년, 30년의 노하우와 합 50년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장님, 시간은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질 거예요. 그죠? 하지만 우리 사장님들은 어렵다라는 걸 인지 못하실 거예요. 왜냐? 작년에도 우리 사장님들 힘들었었고 재작년에도 힘들었었고 너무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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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난이 이렇게 조여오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그걸 인지를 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사장님들 정말 인지하시려고 노력하시고 자기를 분석하시려고 노력하시고 목표를 정하시고, 그죠? 가난에서 탈출하실 수 있기를. 그래서 제가 내일은 어떻게 좀 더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를 어떻게 분석할 건지에 대해서 짧은 멘트지만 코멘트를 계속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오늘 날씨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한내엽이었습니다.